운현의 운율.
시는 나의 닻이다. 시에 자신의 생각을 모두 담아내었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한 편의 시는 백마디 말보다 더 큰 공감을 자아내죠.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저희를 찾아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 시 한 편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운율을 연주해볼까요? 운현의 운율. 안녕하세요. 운율의 운율 엠씨 채희.
엠씨 신영입니다.
신영씨, 요즘 날씨 너무 추워지지 않았나요?
맞아요. 가을은 아주 잠깐 왔다 가고 벌써 겨울이라니.
올해도 며칠 안 남았다는 사실이 너무 놀랍네요. 새내기로 입학한 게 엊그제 같은데 올해가 벌써 끝나간다니.
항상 느끼는 거지만 시간은 정말 빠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알차게 보내려고요. 알차게 보내려면 일단 오늘의 운율, 운현의 운율을 열심히 진행해야겠네요. 오늘도 학우분들의 사연을 들려드리고 사연과 어울리는 노래도 듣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울릴 시 한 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겨울을 정말 사랑하는 학생입니다. 제가 겨울을 좋아하는 이유는 눈을 좋아하기도 하고 겨울의 연말 분위기도 정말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겨울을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길거리 음식 때문입니다. 겨울의 대표 음식 붕어빵, 다양한 맛의 호빵, 쫀득한 호떡, 뜨끈뜨끈한 어묵까지. 제가 다 너무 좋아하는 음식들인데 이건 보통 겨울에 많이 먹잖아요. 추운 겨울에 겨울 길거리 음식을 먹으면 몸이 사르르 녹는 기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가을이 지나가도, 지나가고 날이 많이 추워졌을 때 붕어빵집을 찾았습니다. 학교 기숙사에 사는 저는 기숙사 앞을 엄청 찾아다녔지만 붕어빵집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십오 분을 걸어서 길거리 음식이 많은 지하철역까지 찾아갔습니다. 도착해보니 시간이 많이 늦어있던 상태라 붕어빵 만드는 재료가 거의 떨어져 가더라고요. 그래도 운이 좋게도 제가 붕어빵 세 마리 천 원의 마지막 주인공이었습니다. 붕어빵을 주문하고 만들어지길 기다리는데 엄마 손을 잡고 온 꼬마가 오더니 붕어빵을 찾더라고요. 붕어빵 주인분께서 오늘 재료가 다 떨어졌다고 하니 아이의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붕어빵 세 개 중 하나를 꼬마에게 주었습니다. 꼬마는 활짝 웃었고 저에게 고맙다며 자신이 가지고 있던 딱지를 저에게 주고 엄마 손을 잡고 가더라고요. 저는 그때 붕어빵보다 따뜻한 아이의 웃음과 붕어빵 값보다 가치 있는 선물을 받은 하루였답니다.
벌써 몇 달째인가 너 만난다는 그 사람 얘길 들었어. 아마 뭔 일이 있었나. 아 첫째 나 떠들어대던 심보가 이젠 여기까지 발동해서 널 <laughs> 떠올리게 됐나봐. 또 어쩌다 친구들에게 그 시절 얘길 들어도 내가 한마디 못한 너를 멋대로 막 되먹게 말은 맘대로 막해 막 때리지도 못해 내 자신을. 난 그게 문제였어. 너와 이별에 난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많고 가는 맘마다 머물지를 잘 못해. 사랑했던 시간 널 좋아했던 그 많은 아픈 나를 걸어내. 너와 이별은 또 많은 나를 울게 만들었어. 이제 모두 지난 얘기지만 시간이 지난 날.
네, 정말 따뜻한 사연이네요. 꼬마도 너무 귀엽고 붕어빵을 나눠주신 사연자분의 마음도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채희 씨도 따뜻한 사연이라고 느끼셨죠?
네, 저도 읽으면서 몽글몽글해지는 마음이 들고 너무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사연자분처럼 겨울을 좋아해서 너무 공감 가는 부분이 많았답니다.
채희 씨는 어떤 겨울 간식을 좋아하세요?
음, 전 사연자분처럼 겨울 간식은 다 좋아하는데 그래도 제 최애 간식을 뽑자면 저는 군고구마요. 추운 겨울에 뜨겁고 달콤한 고구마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고구마 너무 좋죠. 저희 이번 방송 끝나고 고구마나 같이 먹으러 갑시다.
좋아요. 사연자분이 겨울 간식과 함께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라며 시 한 편 읽어드릴게요.
겨울이 오면 김덕성. 제법 찬 바람이 불자 마지막을 고하듯 새벽부터 내린 비에 보내는 가을. 사랑으로 가득 메웠던 들녘. 점점 퇴색해가듯 한산해 보이고 내리던 비구름은 흔적을 남기며 도망치듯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겨울이 다가온다. 겨울이 오면 그달, 기다리던 그날에 눈 오는 날에 사랑의 그대를 꼭 만날 수 있을까? 두 번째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험 기간에 있었던 웃긴 이야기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던 날, 집에서는 집중이 잘 되지 않았던 저는 집 근처에 있던 스터디 카페로 향했습니다. 좌석을 밟고 난 후 두 시간 정도 집중해서 공부를 하니 눈도 아프고 집중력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쉴 겸 에어팟을 꽂고 유튜브를 시청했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의 무한도전 중 가장 재미있는 편들을 짧게 편집한 영상들이 뜨더라고요. 저는 그 영상을 눌러서 보았고 배가 찢어질 듯 너무 웃었습니다.
웃긴 영상을 보니 저도 모르게 소리를 내면서 웃어버리는 실수도 했습니다. 저는 옆에서 공부하고 계신 분들을 생각해서 웃음소리를 내는 것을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웃음을 참고 잘 보다가 갑자기 너무 웃긴 장면이 나와서 거의 울다시피 끄, 끄헉 소리를 냈고 웃긴 영상은 시험 끝나고 몰아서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배가 조금 고파서 밥을 먹으러 잠깐 나갔습니다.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먹고 다시 스터디 카페에 오니 제 자리에 사탕 한 개와 쪽지가 놓여 있더라고요. 쪽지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공부하느라 많이 힘드시나 봐요. 그래도 울지 마시고 항상 파이팅 하세요. 응원할게요. 아마 제가 아까 영상 보고 웃음을 참을 때 우는 것처럼 보여서 착각하셨나 봐요. 그래도 저를 생각해주시는 마음이 너무 감사해서 누가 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기분이 좋아졌답니다. 그때 저한테 사탕이랑 쪽지 주신 분 덕분에 시험도 잘 봤습니다. 저도 항상 응원할게요. 파이팅 하세요.
하루 일과를 마치고 오늘 어땠냐며 묻는 전화가 없다는 게 뭐 어때? 같이 걷고 있으면 꼭 잡고 있었던 따뜻한 네 손이 없다는 게 뭐 어때? 보고 싶던 영화를 나란히 앉아보고 유명하단 맛집을 같이 가보자고 주말을 기다리며 계획을 짜던 네가 없는 게 뭐 어때? 가끔 눈물 나게 함께 웃던 일도 때론 소리치며 둘이 싸운 일도 잊으면 되는데 별일 아닌 건데 지우지 뭐 어때 어때 어때? 보고 싶다고 한숨에 달려가고 헤어지기 싫어 아쉬웠던 밤도 잊으면 되는데.
신영씨, 오늘 왜 이렇게 훈훈하고 따뜻한 사연이 많을까요?
그러니까요. 추운 날씨와는 다르게 따뜻한 사연들 덕분에 저까지 기분이 좋아지네요.
근데 훈훈하기도 한데 사연자분이 웃음을 참으시는 모습을 보시고 우는 걸로 착각하셨다니 재미있기도 하네요.
아, 사실 저도 사연 읽으면서 너무 웃겨서 웃음을 참느라 힘들었어요.
학우분들이 보내주시는 사연들은 다 너무 재미있고 읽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그럼 이번 사연과 어울리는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참 고맙습니다. 강원석. 아침에 눈을 떠 활짝 핀 꽃을 보며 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쁜 꽃을 피워서 고맙고, 싱그러운 향기를 맡게 되어 고맙고, 누군가에게 웃으며 인사를 건넬 수 있어서 고맙고, 세상에는 고마운 일이 봄볕에 꽃보다 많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쉽게도 오늘의 마지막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자취 일 년차 학생입니다. 저는 항상 귀찮아서 밥은 주로 배달을 시켜 먹는데요. 그동안은 식비 계산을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제가 돈을 어디에 많이 쓰는지 정리해봤습니다. 정리를 해보니 너무 충격적이더라고요. 제가 돈을 가장 많이 지출하는 곳은 자주 가는 옷가게도 아니고 밥 먹듯이 가는 다이소도 아니었습니다. 돈을 가장 많이 지출하는 곳은 배달의 민족이었습니다. 배달앱에서만 쓰는 돈을 보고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고 건강도 생각해서 앞으로 배달 음식을 줄이고 직접 만들어 먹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저는 바로 동네 마트로 달려갔고 드라이 카레를 만들 재료를 샀습니다. 유튜브에 나와 있는 레시피를 따라서 만들었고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물론 돼지고기를 넣는 대신 스팸을 넣는 등 저만의 스타일대로 바꿔서 만든 부분이 있어서 요리가 완성되었을 때 맛이 어떨지 걱정되기도 했지만 한 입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제 요리 실력에 감, 감격했답니다. 바쁠 때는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도 하지만 배달을 시키는 횟수가 전보다 훨씬 적어지고 직접 만들어 먹으니 재미도 있고 뿌듯하더라고요. 오늘 저녁 메뉴로는 뭐를 만들어 볼까요?
달이 익어가니 서둘러 젊은 피야 민들레 한 송이들도 사랑이 어지러이 떠다니는 밤이야. 날아가 사뿐 이루렴. 팽팽한 어둠 사이로 떠오르는 기분, 이 거대한 무중력에 허귀청에도 두렵진 않을 거야. 푸르른 우리 위로 커다란 strawberry moon 한 스쿱, 나에게 너를 맡겨볼래. 에어, 바람을 세로질러 날아오르는 기분 so cool. 삶이 어떻게 더 완벽해. 우. 다시 마주하기 어려운 행운이야. 어, 봄에 심장이 뛰어. 오히려 기꺼이 헤매고픈 밤이야. 너와 길 잃을 수 있다면 맞잡은 서로의 손으로 출입구를 허문 이 무한함의 끝과 끝 더 위아래로 비행을 떠나.
아, 이번 사연 읽으면서 정말 공감이 많이 됐어요. 저는 기숙사에 사는데 해먹기가 얼마나 귀찮은지 항상 배달앱 브이아이피를 지키고 있답니다.
채희 씨는 주로 뭐를 시켜 드세요?
진짜 다양해요. 떡볶이, 비빔밥, 초밥 등 다양하게 시켜 먹고 카페도 자주 시켜 먹어요. 오늘 저녁은 저도 사연자분처럼 요리를 해봐야겠어요.
그럼 제가 두 분의 저녁 메뉴를 추천해 드릴게요. 음, 오므라이스 어떠세요?
오므라이스 좋네요.
그쵸. 그럼 저녁 메뉴도 정해졌겠다. 오늘의 마지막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밥, 정, 연, 복. 밥을 잘 먹어야 건강하다. 밥맛을 잃으면 살맛도 없어진다. 목구멍으로 넘기는 밥도 중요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밥도 중요하다. 좋은 마음을 자꾸자꾸 먹어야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인생살이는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한순간도 잊지 말자. 자, 오늘의 사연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사연들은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일상 속에서 소소하게 느낄 수 있는 행복을 읽은 기분이었어요.
저도 신영 씨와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학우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이런 좋은 사연을 많이 보여, 보내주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운현의 운율은 언제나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그럼 오늘의 마지막 노래, 폴킴의 찬란한 계절을 들려드리며 운현의 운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비가 내리는 반대편으로 여름을 향해 달리네. 내게로 내미는 어떤 것도 끝내 붙잡지 못하고 말았네. 피는 것보다 지는 게 더 많아서 찬란한 계절에 너는 어설픈 나의 맘에 차게 기울었지. 나는 혼자 멈춰있는 채 날 많이 미워하고 있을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난 왜, 난 왜, 난 왜 내게서 도망치지 못할까. 반가운 얼굴을 보고도 모른 채 두 눈을 감았네. 머릿속 그려낸 하늘은 두 눈으로 보는 것과는 달랐어. 피는 것보다 적당히 또 지는 게 더 나을 것도 같아서 초라한 나의 맘에 창문을 닫은 채 먼지 속에서 숨 쉬는데 날 많이 미워하고 있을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난 왜, 난 왜, 난 왜 내게서 도망치지 못할까. 날 많이 미워하고 있을 내게 물어보고 싶어.
오늘의 시들은 어떠셨나요? 이 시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보듬어 주었길 바랍니다. 어딘가에 기대고 싶으시다면 저희 운현의 운율을 찾아주세요. 공허한 마음을 아름다운 시로 가득 채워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운현의 운율 엠씨 신영,
엠씨 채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운현의 운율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허선영, 기술 이가영, 진행의 김신영, 한채희였습니다.